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지금 영상 시작은 이렇게 검은 빈 화면으로 시작을 하는데요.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엊그제 재원이랑 카페를 갔어요. 갔는데 형독님 이거 한번 해보는 게 어때요? 그래갖고 뭐 하니까 자기가 북한에서 만든 레이싱 게임을 했는데 유튜브를 찍었대, 영상을. 그래서 나보고 해보라는 거야. 그래서 제목까지 정해줬어요. 북한에서 만든 카트라이더를 해보았습니다. 뭐 이걸로 하라고 하는데 일단은 정말 감사합니다, 김지원씨. 평양 레이서 게임하기 치면은 뭐 카페가 나와요. 여기서 그냥 이거 누르면 됩니다. www.평양레이서.co 이렇게 돼 있고, 이거 누르면 자, 이렇게 뜹니다. 로딩 중에 로딩 중. 어떤 회사의 로고인지 모르겠. 제일정보기술. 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라. 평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Made in the 뭐야 저 뭐 좋은데 노래? 자, 일단 홈페이지 보면은 여경이 있고요. 그 다음에 한복 입은 여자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모르겠고요. 군인이 있네요. 자, 일단은 이게 이제 메인 화면이고, 자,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게임 룰은요, 예, 앞으로 가는 거는 요 방향키고요. 뭐야, 여기 설명이 지나가. 평양의 건물들이 주르르 보여주고 있죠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기름통인가요? 기름통을 먹어야 뭐 더 앞으로 더 갈 수 있나봐요. 자, 로딩이 깁니다. 여러분 플래시 게임 로딩 아주 길을 고사한 게임입니다. 자, 이렇게 들어왔거든요. 3 오오오. 자, 앞으로 가보겠습니다. 아, 이거 프레임 이거 뭐야? 30프레임인가? 오이. 오, 프레임이. <laughs> 이거 멀미나. 자, 일단 우측통에 가봅시다. 자, 이 차종은 뭔지 모르겠지만은 스페이스바는 이제 경적이에요. 자, 지금 드라이브 머시기 don't dirty 뭐 따라오라는 거야? 앞에 자, 기름통을 먹어주고요. 자, <laughs> 아, 잡혔다. 사고 나가지고. 자, 이게 보면은 이게 진짜 실제 차를 사진을 찍었나봐요. 이 보면은 번호도 적혀있어요. 평양 72-127. 봉고차가 있네요. 자, 이게 밖으로 나가면은 리셋이 돼요. 이 도로를 향해서 이제 가야 되나봐요. 와, 근데 평양이 이렇게 건물이 높구나. 와, 강남 빰치는데? 반대편에서 오는 차가 있네요. 근데 <laughs> 반대편에서 차가 안 움직여요. 자, 한번 박아볼게요. 아이고, 걸렸네요, 경찰한테. 죄송합니다. 미안합니다. 야, 근데 이거 프레임이 너무 끊겨가지고 어지러워. 앞에 기름통 또 있다. 여기도 차가 멈춰있고. 지금 위에 보면은 여경이 있는데 3분의 1화 돼 있거든요. 제가 한 번 더 걸리면은 어떻게 되는 거지? 한 번 더 걸려보겠습니다. 일단 기름통 먹어보고. 얘 또 기름통 시스템이 해자예요. 엄청 많이 차. 자, 박습니다.
그러면 죽은 거네요. 아, 심지어 여러분들 이게 이 게임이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기사에도 떴어요. PC게임 평양 레이서 출시, 북한에서 뭐 최초 레이싱 게임 등장, PC게임 위협하나 이렇게. 진짜 근데 위협할 수준이긴 해요 이게. 뭐지 이거? 약간 그걸 얻은 것 같아요. 랜드마크 같은 스탬프랄까? 자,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콜로세움이에요. 콜로세움. 자, 북한의 콜로세움. 아, 밖으로 나가면 안 되는데. 아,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건 뭐지? 자, 이 건물에 대한 정보를 얻었는데 약간 시청 같은 느낌이 드네. 시청. 와, 이 게임을 통해서 평양을 엿볼 수 있다니 정말 감동이에요, 감동. 이건 뭐야 이거는? 위대한 어머니당의 최대의 영광을. 어머니는 위대하죠. 그건 인정합니다. 아, 기름 없어. 기름, 기름. 아! 야, 이거 여경님, 아, 여경 누나, 이거 솔직히 너무한 거 아니에요? 아, 이거 어떻게 피해요? 한무철 변호사님도 이거 진짜 이거 무조건 100대 빵이에요. 상대방이 100이고. 아니, 기름으로 저 차를 갈아 넣으면은 진짜, 이거 뭐야. 자, 이건 뭐죠? 이건 뭔가요, 이거는? 포동문이요? 대포 쏘는 문이라고요? <laughs> 뭔 소리세요? 와, 저 앞에 뭐야? 저 빌딩 뭐야? 롯데타워 수준인데? 자, 저건 뭔가요? 류경 호텔? 엄청나게 큰 호텔이 있네요. 이건 뭐지? 약간 동상인가? 어떤 걸 기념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. 이건 뭐야 이거는? 이거는 이제 국회의사당 같이 생겼는데 뭐지 이거는? 아, 서커스? 서커스 하는 곳이구나. 여러분 어떻게 잘 알아요? 저는 하나도 모르겠는데. 이제 저 한 번만 더 차 박으면은 <laughs> 아우지 가거든요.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진짜 이제 기름에 눈이 멀어가지고, 아니, 한 번 더 차 박으면 진짜 난리 나요. 진짜 안 돼요, 안 돼요. 자, 11개 중에 6개를 지금 모았습니다. 오, 아! 아, 다시 해야 돼. 아, 일단 빨리 다시 가야겠다.
A few moments later.
아! 서울로 가는 길이래요. 서울로 가는 길. 대한민국! 대한민국! 나폴레옹이다. 아니, 나폴레옹이 북한에? 오, 나폴레옹. 기름 먹어주고. 일단 3개만 더 얻으면은 어떤 엔딩이 나올지 궁금하네요. 아, 기름, 기름, 기름! 기름이 없으면 기름을 넣어줘야지! 아, 이게 공산주의지. 아, 이거는, 아, 여기는 안 돼. 아, 잠깐만. 아, 안 돼! 대한민국! 오, 있다, 있다, 있다. 아! 아, 먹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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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다. 뭐야, 이거? 아, 기름, 기름, 기름이 더 중요해. 오케이. 저 무슨 대교지, 저거? 뭐 다리가 하나 있는데? 10번째. 고려 호텔. 오. 랄랄랄랄랄라. 자, 마지막 미션을 주십시오. 자, 마지막! 과연 저게 뭘까요? 어디에요, 저기는?
자, 이렇게 해서 일단 끝났어요. 끝났는데 평양을 대충 한번 볼 수 있는 그런 게임으로 만든 것 같고, 이 자동차가 평양에 실제로 있는 건지 궁금하네요. 북한 오라고 하는 홍보용 게임이라고요? 이걸 하고 이걸 해서 북한이라고요? <laughs> 아까 우리 한 바퀴 돌아봤잖아요. 이제 해봤으니까 이제 이 그림이 어떤 길이었는지 보여. 이제 프레임이 너무 낮아가지고 좀 힘들었는데 2016년도에 이런 게임이면 정말 잘 만든 거죠. 네, 이렇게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. 재밌게 했다기보다는 지금 멀미가 나가지고 빨리 끄고 좀 쉬어야겠어요.